안녕하세요, 루리예요. 어제 드디어 대망의 픽셀드라마 구 화가 업로드 됐습니다. 이번 픽셀 드라마에서는 기존의 십 분 내외였던 영상이 십구 분까지 늘어나면서 역대급 분량을 보여줬는데요. 길이가 길어진 만큼 내용도 정말 많은 부분이 공개됐습니다. 오늘은 이 구 화 내용 중 가장 눈여겨볼 만한 스토리 다섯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는 신가희와 우연의 등장입니다. 가희와 연희는 백설현과 사무엘의 대화에서 갑작스럽게 등장했는데요. 분위기가 좋게 두 사람이 뽀뽀를 하려고 하는 그 순간! 갑자기 설현씨가 학교를 증축하면 선생님도 더 뽑아야 되고 희망원 아이들도 곧 고등학생이 된다며 사무엘에게 당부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가희와 연희도 곧 이라며 신가희와 우연을 언급하는데요. 대화로 봐서는 신가희와 우연은 희망원이라는 보육원에 있고 백설현과 사무엘이 이들을 꾸준히 지켜봐온 관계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동안 신가희와 우연이 사무엘에게 극존칭을 썼던 이유를 이제 알 것 같고, 이 둘은 보육원에 있는 것으로 보아 확실히 어린 시절에 가족관계 때문에 어떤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는 백설현에 대한 정보인데요. 드디어 그동안 베일에 가려져 있던 백설현에 대한 스토리가 많이 풀렸습니다. 우선 백설현은 불멸의 삶을 가능하게 할 불새 코어를 지니고 태어난 불새인으로서 불새재단 백 이사장에게 입양된 딸이었다고 합니다. 다소 생소한 개념인 불새 코어는 초자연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소멸하는 미지의 물질로 불새인의 생명력을 흡수하며 생성된다고 하는데요. 불새인으로 태어난 백설현은 결국 재단에 의해 추출된 운명으로 백 이사장에게 입양된 딸이었던 거였죠. 저는 여태까지 친딸이라고 생각을 해서 남부러울 것 없이 다 누리고 산 금수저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라는 점에서 놀랐습니다. 결국 설현이도 재단에 의해 이용당하는 피해자 중 한 사람이었을 뿐이었던 거죠. 세 번째로는 사무엘이 재단을 상대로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드라마 초반부에서 백 이사장과 통화하는 모습을 보면 백설현을 실험체로 만들려고 하고 불새재단의 이사로 승격하고자 하는 야망을 내비추는데요. 하지만 이 초반의 사무엘의 모습은 모두 불새재단을 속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은 진심으로 설현을 사랑하며 설현이 좋아하는 학생들도 지켜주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설현을 살리기 위해서 재단의 힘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하는 척하며 연기를 해왔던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의 행동에 이렇게 깊은 뜻이 숨겨져 있을 거라곤 상상조차 못했네요. 결국 설현은 좀비가 되어버렸지만 그래서 더 안타깝게 느껴져요. 네 번째로는 불스재단이 기업적 권력을 떠나 국가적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언제 어디서든 쉽게 군대를 양성할 수 있는 하이퍼 솔저 프로젝트를 기획했다는 사실입니다. 신체 강화와 정신 제어를 하는 물질을 개발하여 가공한 이 주사기가 바로 하이퍼 솔저 프로젝트의 산물인데요. 그동안 출처가 궁금했던 양양궁의 주사기와 신가이 우연의 주사기, 그리고 사무엘 등 좀비 주사기가 이 프로젝트에 의해 개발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는 구달수가 기술 선생님 론다와 다른 계획을 또 꾸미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플랜 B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빠짐없이 기계를 설치할 것을 요청하고 론다는 이를 수응합니다. 도대체 플랜 B가 무엇일까요? 드라마의 끝 화면에서는 구달수가 강화좀비 공장 같은 실험실을 보여주면서 끝이 나는데요. 아무튼 이 구달수가 또 다른 계획을 꾸미고 있다는 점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픽셀드라마 구 화에서 충격적으로 와닿았던 내용 다섯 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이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